자, 그러면 이제 조지명식 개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회명 같은 경우에는 영혼의 기 제2회 따효니배 이터널 리턴 Invitational. 영어 좀 어려워요. 그래도 뭐 초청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 저희가 이제 대회라는 이제 무거운 것보다는 이제 파티, 스트리머들끼리 놀자라는 이제 그 주제를 가지고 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일정 같은 경우에 2020년 12월 6일 일요일 오후 7시에 진행이 됩니다. 자, 진행 방식 같은 경우에는 스쿼드 3인 1조로 진행이 되고요. 총 6라운드 진행으로 되고 밴 픽 없이 이제 18캐릭터 전부 사용하게 됩니다. 근데 이게 되게 웃긴 게 게임 회사에서는 이제 파티라고 말하지만 지원금이 3,100만 원이에요. 예, 3천
네, 맞습니다.
어마무시하죠?
어마어마무시하죠. 파티라고 치기에는 조금 강남에서 노는 정도가 아닌가.
아, 예.
예, 원래 저희 같은 경우에는 홍대에서 노는 줄 알았는데 이제 강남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총 지원금 3,100만 원에 킬수당 이제 15만 원. 그리고 라운드 승리당 이제 3천만 원에서 킬 상금을 제외한 6분의 1로 이제 나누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재밌는 게 MVP가 있어요. MVP 같은 경우에는 100만 원을 또 받게 됩니다. 자, 다음으로 이제 참가자 소개해 보겠습니다. 네, 참가자 같은 경우는 팀장님이 이제 따효니님, 승우아빠님, 우정익님, 루다님, 소름님, 강진님이고요. 팀원 같은 경우에는 매드라이프님, 울프님, 강소연님, 도연님, 스나랑님, 악년님, 악어님, 이춘향님, 인간젤님, 중령님, 치킨쿠님, 손이조님까지 다 왔어요. 예, 거의 다 모았다고 보시면 되시고, 자, 이제 진행 방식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진행 방식 같은 경우에는 팀장 추첨 순서에 따라 이제 snake pick up 방식으로 팀원이 선발되고요. 저희가 이제 또 준비를 했죠. 네, 저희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이제 추첨 박스가 있어요.
네, 맞습니다.
여기서 이제 먼저 뽑히신 분이 먼저 고르고, 이게 뒤에 뽑히신 분이 뒤에 고르는 거예요. 그냥 간단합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snake pick up 방식으로 이제 팀원을 결정할 거고, 자, 이제 약간 기대가 되는 선수들을 다 뽑아갔어요.
오케이. 이러면
그렇죠.
예, 기대가 되는 선수들 다 뽑아갔고, 자, 다음 루다님.
네, 저는 악어님이요.
와.
악어님이요?
<laughs>
네.
아, 악어님이 고르신 이유가 있나요 혹시?
잘하시니까.
아, 잘하니까 뽑았다. 그러니까
음.
네.
버스 타겠다는 소린가요? 네.
아, 버스!
우리 솔직해집시다.
아, 버스 타는 것도 실력이죠.
아, 알겠습니다.
아, 맞습니다.
네, 버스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 맞습니다.
안전벨트 꽉 매고 가겠습니다.
예, 그것도 실력이죠.
네.
예, 다음 이제 루다님.
네, 저는
네네네.
스나랑을, 네,
아, 스나랑님을 데리고 가시겠다.
오.
스나랑을 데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오.
자, 다음 이제 루다님 한번 들어볼게요.
네.
네, 안녕하세요.
루다님. 예, 안녕하세요.
네.
오늘 다짐 어떠세요?
저요? 아, 우람님이 1,000만 원 가져가신다고.
네네. 네네네, 그렇죠.
그러면은, 그럼 2천만 원을 제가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바로 그냥 홀라당.
음.
네.
아, 이거 궁금하네요. 그럼 100만 원 주인이 누굴까? 이 다음 <laughs> 100만 원
그렇죠.
아.
주인이 누가 궁금하네요.
<laughs>
예, 좋습니다. 2천만 원 나쁘지 않아요. 예, 아무튼 좋습니다. 2천만 원 가져가신다는 이제 루다님 팀입니다. 자, 2천만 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네.
저는 개인적으로 저희 팀 밸런스 되게 좋다 생각하거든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오, 잘 뽑으신 것 같아요, 일단.
오.
아,
아, 일단은 그 루다 언니가 원래 그 소연이 언니를 뽑으려 했는데 앞에서 뽑아가서 내가 쩌리로 뽑혔다는 그런
어.
아, 쩌리예요?
소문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스나랑님?
네, 저가 쩌리로 뽑혔다는 소문이 있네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 진짜 아니야. 진짜 아니야.
나를 원래 뽑으려고 했었어?
나는 소연 언니도 너도 뽑을 생각이 없었어.
그때 왜 뽑았,
<laughs> 나는 원래 다른 팀을 그리고 있었는데 이게 다른 사람이 다 데려가가지고. 근데 나는 나랑이 너도 좋아.
아, 음,
왜냐면 너도 잘하니까.
아, 아, 열심히 할게.
아, 아니야. 근데 열심히 해야 되는 건 나야, 사실.
<clears throat> 일단 친선전으로 서로의 실력을 알아보자.
네, 저 악어님이 그렇게 잘하신다고 소문이 파다해서 제가
악어님이
아,
뽑았습니다.
10층이시라는데?
아닙니다. 저 잘 못합니다.
그렇게 잘하신다고.
<laughs> 저 잘 못해요.
<clears throat>
고평가된 거예요. 너무 과평가, 과평가. 하하.
악어님 14층이시라고? 완전 천상계인데?
뭐 어떤 게 14층이세요? 스쿼드요?
스쿼드.
<gasps> 와, 대박.
타워팰리스에 사시네.
<clears throat> 아, 아닙니다.
저는 나랑아 너 몇 층 살아?
나는 3층 살아.
3층?
음.
<laughs> 괜찮아, 난 5층이야.
아, 나는 판잣집에 살고 있어.
<laughs> 나랑 비슷한데요. 3층에서 5층 가기 쉬워.
<clears throat> 솔직히 이거 일단은 원거리 위주로 하는데요.
네네네네.
아야랑 혜진이랑 타트랑 그 아드리아나랑 그 쇼이치 이렇게 할 줄 알아요.
아야 하트 쇼이치. 오, 저랑 챔버프로 되게 비슷하시다.
네. 아, 진짜요?
상관이 없어요. 어차피 한 판에 한 개밖에 안 되기 때문에 돌아가면서 하면 돼서.
네네. 한 개밖에 어차피 안 돼서.
어.
일단은 루다님 혹시.
저는 일단 생각나는 게 저
<laughs>
<clears throat>
자히르,
오, 자이르 1티어.
리다이린,
리다이린,
키아라,
키아라.
어, 나랑 완전 안 겹친다.
그리고 시셀라, 제키 이 정도인 것 같은데요?
오, 다 약간 좋은 것만 하시네요. 좋은데?
응응. 완전 안 겹치는데?
어.
저는 일단 아야, 리다이린, 그리고 아드리아나, 그리고 나딘, 그 다음에 자이르, 그 다음에 쇼이치,
음.
그 웬만한 거 다 해요. 잠깐만요.
근데 악어님도 그렇게 많이 안 겹치는데?
오, 어?
아, 탱 없어도 돼요, 이 게임.
괜찮은데요, 저희? 안 겹치게 잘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딜딜딜 해도 충분해요.
아, 진짜요?
네, 딜딜딜 해도 돼요.
혹시 탱이 필요하면 제가 연습을 할 수는 있어요.
저희 1500점, 1400점 그 구간에서도 딜딜딜로 많이 해요.
저도.
아, 그래요?
예.
아, 그래요?
상관없어요.
그러니까 빠르게 녹이는 그런 느낌인가 보다.
네네네. 그냥 녹여버리고 하면 되고.
음,
근데 그거 단점은 뭐냐면, 아, 어떤 거든 상관없는데 그냥 다른 팀 오면 지는 거예요.
네.
어. 싸우다가 이제 다른 팀
아.
아, 아,
와버리면. 근데 그거는 뭐 저희가 탱을 섞던 뭐던 간에 어쩔 수 없는 거고, 그냥 다른 팀 오기 전에 빨리 녹여버리는 게 제일 좋아가지고.
어. 근데 약간 양각 잡히고 이런 건 어쩔 수 없는 것
녹여버리고 빼고.
맞아.
같아요.
그거
그거는
어,
운이에요. 예, 예.
운이 나쁜 거지.
맞아. 그냥 재수가 없었다.
예.
저희는 뭐 킬만 먹으면 되니까. 예.
아, 그쵸, 그쵸.
저희는 뭐 아니면 도인 거죠. 킬을 미친 듯이 먹거나 아니면 초반에 그냥 눕거나.
음,
죽어가지고 눕는다는 뜻이에요. <laughs>
<laughs> 아,
어? 지금 다 시작한다고 하네. 이거 친선전이죠? 그냥 스크림 대충 하죠.
네네.
그냥 전력 보여줄 필요도 없고 그냥 마음 편하게 하죠.
아,
네.
제일 잘하는 거 뭐 픽하고 싶으세요 다들 각자?
알겠습니다.
저는 일단 제일 자신 있는 건 리다이린?
리다일. 오, 일단 루다는 리다이린 하고, 스나랑님은 어떤 거 제일 자신 있으세요?
저는 제일 자신 있는 건 혜진이에요.
혜진? 오, 혜진이 자신 있다고요?
네.
좋은데요?
네.
숲에서 싸워야 되는 거죠?
네네. 숲에서 제일 세요.
그러면
수.
숲으로 갈 수 있는 걸로 제가 픽할게요. 나딘 하면 될 것 같고.
그러면 저도 쇠사슬로 가야겠다.
아니, 권투 한 다음에 바로 와도 되는데 병원 갔다가.
아, 그런가? 네, 그 쇠사슬도 밑에 루트 있어가지고 괜찮을 것 같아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 쇠사슬은 단점이 템을 못 템이 조금 늦어가지고 그 주먹보다.
아, 맞아요. 아, 그럼 주먹할 걸 그랬나?
조합은 괜찮은 것 같아요, 저희. 악어님이 빠삭하시네. 이게 게임에.
역시
아니,
역시.
14층은 달라.
지금 제가 먼저 누울 수도 있어요 이거. <laughs>
오더를 악어님한테 맡겨야겠네.
나딘 너무 안 한 지 오래됐는데 이거 그 저희가 그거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
저희가 중반부터 함부로 텔포 타면 안 되고 무조건 같이 걸어 다녀야 되고, 템 먹을 때도
네.
아, 네.
같이 가야 되고, 그리고 지금 저희가 금방 모이거든요.
네.
네.
그래서 리다님만 빨리 파밍하고 오시면 될 것 같아요. 온 다음에 저희가 같이 갈게요.
오케이. 네.
그러니까 그 다음 파밍지를. 파밍 제일 안 된 사람 위주로.
공장 왜 이렇게 많아?
양궁장 학교 너무 많은데?
저는 골목길 시작입니다.
저는 공장 시작이요.
쇼이치 있어가지고 저
공장 되게 많네?
어우, 큰일 났네.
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녹겠는데 잘못하면?
아니.
와이어 발사.
아, 젠장 뺏겼어.
<clears throat>
이쪽이야.
킹받네. 여기 다행이다. 여기 있다.
대나무.
벌써부터? 굉장히 위협적이네.
와이어 발사.
벌써부터?
그러니까 말이야, 벌써부터 나를 너무 괴롭힌다.
과녁이야.
아, 이거 무섭네.
오랜만에 보는군.
저도 굉장히 무섭습니다.
자, 천천히 해보죠.
좀 더 다듬지 않아도 되려나?
네.
이 정도야 간단하지. 이대로 가져가자. 학교는 답답한 곳이야. 이대로 가져가자.
오케이.
라이터 통제.
라이터 2개 먹어놨어요.
나이스.
그리고
저도 라이터 2개 통제했습니다.
<laughs> 통제 good.
아, 라이터 통제는 일단 아주 좋은 습관.
네. 필요도 없는데 일단 통제했습니다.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요.
네.
학교는 답답한 곳이야.
뭐 있어요?
골목길 라이터는 싹 털었고.
안 되죠. 어림없죠. 못 주죠.
네, 어림없죠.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절대 안 되지.
아, 이거 구해가야 되는데, 여기서.
레이저 포인트 그쪽에서 혹시 나오는 곳 있나요? 나오시는 분.
아, 여기는 안 나옵니다.
아, 저 조금 망했네.
제법 쓸만하겠군. 사람 냄새가 짙군.
괜찮아요.
저 보라무기 나왔어요.
괜찮아요. 오케이, 오케이.
이 정도야 간단하지.
오케이.
이거 해지는 숲까지 가야 나와서.
가장 효율적인 사냥법이지.
일단,
사람 냄새가 짙군.
누구 맞아요?
좀 시험해
아,
뺄 수 있어요?
보고 싶은데.
공으로 확 빼.
에,
이대로 가져가자.
할 수 있어?
괜찮아요, 괜찮아요.
오케이. 궁 안 아껴도 돼요?
조금 아프고.
누가 때렸어?
오현이가.
아!
<laughs>
의원이가 또.
이런 곳에도 숙소가 있네.
학교에서 나오는데 고주를 가야 되겠네 무조건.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저 그냥 고주를 좀 빨리 갔다 올게요.
네?
네.
내 사냥감은 어디에 있지? 걸리면 볼만하겠군.
아, 빨리 빼야겠다. 에, 팀원 다 와가지고 그냥 모래사장으로 뺄게요.
사람 냄새가 짙군.
지금 저희 사실 모여야 되는 타이밍이거든요.
어.
어느 쪽일까?
네.
아, 오토바이 온다.
쭉 빼야 되겠다.
안 돼.
안 돼, 저 누워요.
진짜?
아이고,
어디, 묘지? 아, 이거 우리 묘지 못 갈 것 같은데?
이거는
이건 어쩔 수 없을 것 같은데?
아.
이거 일단,
저건 안 돼요. 저건 안 돼요. 예, 저희들끼리 해야 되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네.
아, 죄송합니다.
저한테 슬슬 고주로 붙어주실래요?
고주요? 아,
바로,
고급 주택가.
이거 템을
바로 붙을걸.
안 나왔어요? 안 나왔으면 제가 슬슬 한번 붙어보는
중심 잡기가 힘드네.
아,
쪽으로 해볼게요.
아, 네.
어느 쪽일까?
아이고, 버리고.
오토바이 너무 무섭고.
좀 더 다듬지 않아도 돼.
아, 이게 하나가 안 나왔네. 뭐지?
어디에요 지금? 숲으로 갈 거예요? 어디로 갈 거예요?
나다.
모두 꽤 잘 만들어졌네.
저 숲으로 갈 거예요. 여기 옆에 지금
그냥 뛰어갈까?
숲에 사람.
사람이 막고 있어요.
기분 나쁜 장치야.
자, 숲으로 일단 이동하는데 저 죽을 수도 있어요. 그냥 뭐 아니면 도로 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너무 안일했구만.
바로 옆에 사람이 있어서 무서운데?
깃털 필요해요?
네. 저도 숲으로 왔어요.
여기 깃털 다 있거든요. 이쪽으로 오세요.
여기 바로 위에 한 팀 있거든요?
바로 내려오세요 일로. 예,
제대로
네.
뭐 필요해요?
살펴봐야겠어.
지금 다 한번 찍어보실래요? 아이템으로?
1분 후 항공보급이 도착합니다.
저 깃털이랑 원석 필요해요.
아, 여기 깃털 다 있고 원서 여기 있네요.
네.
오케이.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네.
아, 죄송합니다.
친선전이요.
아니요, 괜찮아.
노노노노노, 친선전이에요.
잘려가지고.
자, 예, 원석 몇 개 필요해요?
네. 감사합니다. 3개 필요해요. 저 보라무기는 일단 나왔거든요.
원석 여기 원석 하나, 여기 원석 또 마지막 하고 바로 가죠.
네.
그 다음 곳 어디로 가야 되는지 바로 일로 오죠.
차분해질 거야.
네.
나와는 거리가 먼 곳이야.
지금 이쪽에 사람이 있거든요. 제가 지금 나딘이라서 동물 파밍 안 하면 사실 망해가지고
네. 성당에 동물들이 좀 있을 텐데 다 파밍했나?
항구를 일단 가볼까요 그럼? 일단 성당.
네.
나와는 거리가 먼 곳이야.
일단 이쪽에 사람이 있거든요.
미안해, 친구.
알겠습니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싸우는 건가?
여기 사람 있네요, 항구에.
빼자, 빼자, 빼자.
네. 저희 둘이라.
거북이 등 껍질. 단복.
죄송합니다.
아니야, 괜찮아.
아.
그럴 수 있어.
예, 라이터 괜찮아요.
운이 벗어나자.
응, 응.
아, 템이 너무 망했는데?
뭔가 만들어지고 있던 흔적이군.
연못 가야 되겠다 결국.
목표 출동 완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미안해, 친구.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럴 때 방법은 그냥
아이고. 저희는 그럼 존버를 해야 할 것 같은데.
존버 하면 돼요.
살아남기 위해선 어쩔 수 없었어.
네. 저희는 존버해야 될 것 같은데.
존버, 신발부터 해야겠다.
네. 혹시 꿀 필요하신가요?
나쁘지 않은걸?
꿀 괜찮습니다.
이 정도면 훌륭하지.
배터리 여기서 찾아야 돼요.
다리.
꿰뚫어 주지. 어쩔 수 없지만 필요한 희생이었어.
왜 이렇게 렉이 걸리지?
이대로 가져가자.
안 보이나요?
꿰뚫어 살아남기 위해서는
네, 안 보이네요.
배터리 들깨한테 주네.
어쩔 수 없었어.
오씨.
오, 들깨에서.
가차 성공.
<laughs> 나이스.
이 정도면 훌륭하지.
일단 운석 뽑아야겠다.
이거 다 잡으시죠?
운석도 뽑아볼게요.
네, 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오케이, 가차 실패.
아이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일로 올라가죠.
네.
오.
전 약간 병원 쪽으로 가면 좋거든요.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네, 병원 쪽으로 한번 가보죠 그럼.
네네.
일단 이거 열으면서 한번 갈게요. 템이 안 나와서.
제대로 된 물건인데.
가차 성공. 미친. <laughs>
오,
왜 나오셨어요?
아니 큐브워치 딱 나오네.
나이스.
미친.
와, 대박.
와씨, 지리네 그냥.
오.
전하네.
이거 연못으로 빠르게 가야지 풀템 나오거든요.
아, 알겠습니다.
네, 그냥 달리죠. 풀템으로 싸우는 게 훨씬 나으니까.
설치 완료.
제가 템이 좀 구린 편인데 지금.
몸을 씻기 좋은 곳이군.
그러면 여기서 등껍질만 살짝 먹고 올게요. 아니,
네.
무조건 저거부터 켜야 돼요. 이거부터 무조건 켜고.
음.
제대로 살펴봐야겠어.
잠시만. 여기 나왔는데?
뭐 떴어요?
아, 아니요, 아니요.
숲에서 배운 걸 이렇게 써먹게 되는구나.
이거 먹어두려고요.
네,
감시 카메라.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저 이거 먹을게요.
네.
습기 때문에 내 냄새가 가려지겠어.
얼음이 나와야 되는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었어.
일단 오는 사람 아무도 없고.
설치 완료.
이거 버려야겠다, 이제.
꿰뚫어 주지. 미안해, 친구. 미안해, 친구.
병원에 사람들 왔어요. 저 위로 빠질게요.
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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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네, 연못 쪽으로.
오, 조심.
몸을 씻기 좋은 곳이군.
쭉 빼야 돼요. 계속 따라다닐 수 있어서 최대한 싸우지 말죠.
네.
이
아, 여기서 곡괭이를 구하면.
더 강하게, 더
곡괭이 한번 볼게요.
네.
튼튼하게.
여기 곡괭이 있어요.
꿰뚫어 주지.
나이스. 한 개만 있으면 되거든요.
포션 있으세요?
저 음식은 없어요.
음.
제가 좀 드릴게요.
혹시 곡괭이가 어디에 있었나요?
여기, 여기, 여기. 이쪽으로 오실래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아래 호텔에 사람 있어요.
습하고 질척거리는군.
아니요, 호텔이래.
저희 여기도 이미 미리 먹어 놓을게요.
한적한 번화가라니 재미있는 아이러니로군.
네.
미간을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위에 사람이 있거든요? 그냥 뺄게요.
네.
저희 지금 싸워서 좋을 게 없어서.
미간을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
어쩔 수 없지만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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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Good. 오.
필요한 희생.
어,
아이고.
괜찮습니다. 최대한 살아보죠.
습하고 질척거리는군.
네, 아유, 네, <laughs>
저기 싸운다.
안 돼.
안 돼. 나랑이 새우등 터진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아, 이거 까짜 따윤이님이 너무 잘하시는데? <laughs> 아이고, 까짜.
이거 제가 EJ를 노릴까? 이제
그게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 좀 저기 팀, 서로 안 빨린 것 같아가지고.
조용하군. 집중이 잘 되겠어.
안돼.
지금 그 한 명 누웠거든요? 메라 팀?
누웠어요?
두 명 한 명씩 한 명씩 누웠어요. 2대 2거든요, 지금?
지금 2대2예요.
네, 2대 2라서 이거 서로 이제 안 살리고 있거든요?
습하고 질척거리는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네. <laughs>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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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내나템.
나이스, 나이스.
파밍하세요, farming, farming.
연쇄 처치 중입니다.
미간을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가장 효율적인 사냥법이지.
오, 좋다, 좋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저기 한 명 누웠어요.
사냥감이 하나 줄어버렸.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이고.
저쪽 팀이 둘 다 누운 거였네. 젠장.
젠장.
아,
쓸만한 재료가 있으면 좋겠는데. 쓸만한 재료가 있으면 좋겠는데.
어,
위클이다.
위클?
목표 조준, 장전 완료. 조준, 발사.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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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이건 안돼 안돼 안돼. 아, 위클 잡고 싶다.
아, 저기 온다.
아, 저 팀이 잡겠는데?
아,
조용하군.
아, 저쪽이 우승 후보.
집중이 잘 되겠어.
제가 봤을 때.
네.
미간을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와, 10kill이다.
<gasps>
미안해.
지금 이거 이길 방법은
트럭인데?
미간을
와,
제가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EJ 하는 거고,
네.
어쩔 수 없지만 필요한 희생이었어.
제가 <laughs> 폭풍 성장을 해야 돼요 그냥.
위클 잡고 있던데.
살아남기 위해선 어쩔 수 없었어.
와, 씨. 어?
지금 331이에요, 331.
저기 숨어 있는 건 아니겠지. 쓸만한 재료가 있으면 좋겠는데.
어부지리 노리셔야겠네요.
꽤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어쩔 수 없지만 필요한 희생이었어. 미안해, 친구.
오, 까이팅이 살아있으시다.
와.
꿰뚫어주지.
가지마, 이 새끼야.
<laughs>
안 돼, 안 돼.
괜찮아요? 이거 트랩 만드는 방법밖에 없는데.
네네. 지금 그 세 팀 남았는데 331이어가지고
저기 숨어 있는 건 아니겠지.
네.
세 팀 싸울 때 어떻게 좀,
어부지리 노리는 방법밖에 없을 듯?
미간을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네. 그래도 레벨이 엄청 높으셔가지고 딴 팀에 비해.
제가 혼자 남아서 경험치가 빨리 올라요.
네.
지금 스택 많이 못 쌓아가지고 많이 쌓아야겠다.
목표 조준, 장전 완료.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조준, 발사.
코스코, 아, 희망 생겼다. 이거 리부트 마인 만들어야 되는데
이런 지형이라면 화살이 빗나갈 일은 겠군. 살아남기 위해서 어쩔 수 없었어.
아, 리부트 마이.
어? 지금 싸우고
목표 조준,
왜?
있어요.
장전 완료.
어떻게 알아요?
3-3 싸우고 있어요.
조준.
어디서?
지금 울프님이 가짜
그
응.
따효니 눕혔어요.
적이 숨어 있는 건 아니겠지.
지금 두 팀, 세 팀 남았어요.
살아남기 위해서 어쩔
저까지.
네네.
수 없었어.
음.
어,
3-3-1인데 지금 싸워가지고 따효니님 눕혔거든요?
그냥 뛰어갈까?
울프님이.
오케이.
어떻게 알아? 그걸?
채팅에 떴어.
동물들은 좋아하지
울프야님이 따효니님 쓰러뜨렸어요.
아, 채팅.
근데 세 팀이니까.
목표
루미아
지금 싸우고 있네.
어, 죽었다. 한 명.
연못에서 싸우고 있어요.
연못에서?
네, 연못에서 느낌표 떴어요.
연못에서 싸우는지 어떻게 알았어요? 아, 떠요?
느낌표, 느낌표. 네, 지금 엄청 뜨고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금밖에 답이 없는데. 위클.
네, 지금도 싸우고 있거든요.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근데 저거 그냥 상자
상처를 치료할 수 있으려나?
그래도
까는 거 아니에요?
아유, 아니에요, 아니에요.
가장 효율적인 방법이지.
죽었어요. 울프님이. 3, 2, 1이에요.
네.
그래서. 네.
제대로 살펴봐야지.
연못에서 울프님 죽어가지고, 왔다, 안 돼!
어, 저기, 저기 싸운다.
여기 지금 병원.
쫓기고 있다.
네, 병원에서 지금 3대 2로 싸우고 있어요.
꽤 보여주지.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3대2?
네.
끝난 거 아니에요, 저쪽 이제?
누군가가 자연태 처치 중입니다.
이제 끝났어요. 안 돼!
어떻게 3대 1이다.
3대 1 됐어요. 안 돼.
3대1 맞아요?
네.
네.
쉬었다 가자.
4명으로 떠가지고 생존자가. <laughs>
<laughs>
아버님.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소독약 냄새는 여전하네.
지금부터 즐겨주세요.
뛰어야겠지.
충분해. 한 발만 나갈 줄 알았지?
아,
걸리면 볼만하겠군.
안 돼.
아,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조금만 더 기다리겠어.
<laughs> 아, 젠장. <laughs>
아, 이거 내가 잘렸으면 안 되는데.
응.
까비, 까비.
아니야, 괜찮아.
이거 다 무조건 무기 뜨면 그냥 바로 붙어야 되는데 안 붙었던 게
응.
그래도 2등이에요.
맞아.
<laughs> 어쨌든 2등.
<laughs> 음.
2등 했으면 됐죠 뭐. 단판이죠?
그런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아요.
네.
오케이, 저희 그래도 2등. <laughs> 이게 템 루트를 맞춰가지고 하는 게 제일 중요해서 사실 지금은 무의미해요, 크게.
음. 네. 음.
저희가 그냥 강제적으로 모일 게 아니라 그 뭐냐, 저희가 수동적으로 움직일 게 아니라 딱 이렇게 정확하게 루트 맞춰가지고 딱 모일 수밖에 없게끔 루트 짜면 돼서.
네네.
음.
예. 그러면 무조건 이겨요.
연습하면 저희 잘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아니, 근데 이번 건 너무 좀,
<laughs> 전판은 아아.
예.
맛보기였으니까.
다들 일단 저희가 이게
아, 그치, 그치.
네.
진짜 어떤 대회보다 어려운 게 뭐냐면 6개 조합을 짜야 돼요. 6개 조합.
아, 맞아요.
그리고
6개 짜야 돼 가지고.
음,
6개 루트를 짜야 돼요.
음.
6개에 딱 맞는 루트를 짜야 돼서 사실 이게 쉽지 않거든요.
음.
그래서 웬만한 대회보다 어렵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음.
아,
그래서 저희한테 선택지는 그냥 두 개인 거죠. 진짜 빡겜 해가지고 루트 같은 거 다 공부해가지고 하나하나 다 짜서 할 건지, 슈퍼
저는 빡겜 할게요.
저 진짜 열심히,
빡겜으로.
네.
열심히 할게요.
저 진짜 빡겜 할게요, 저는.
그 일단 제 두 가지 전제 조건을 한번 던져드릴게요. 하나는 빡겜, 그리고 하나는
네. 네.
네.
저희가 그냥 즐겁게 그냥 하면서 모여서도 그냥 즐겁게 하다가 어쩌다 1등 하면 상금 개꿀 하고 어쩌다 킬 먹으면 상금 개꿀 해가지고 그냥 편안하게 즐길지.
아닙니다.
어?
아, 악어님 혹시 그 즐겜 하려고 이렇게 나오셨는데 저희 팀이 빡겜 한다 해 가지고.
어.
아니에요.
아, 즐겜 진 아, 눈치가 없었나 봐요.
예. 아니에요.
아,
아, 2 번을 골라야 되는데 우리가 1 번을 고른 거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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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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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
<laughs> 아, 우리가 2 번을 골라야 되는데 1 번을 골라버린 거야.
어,
아, 아니요, 아니요. 1번, 1번.
죄송합니다. 눈치가 너무 없어.
자, 원하는 답이었어요.
네.
원하는 답.
처신을 잘 못했어요.
아니, 원하는 답, 원하는 답.
<laughs> 원하는 답 아닌 것 같아.
<laughs>
<laughs> 약간 웃음기가 없으셔. 원하는 답 아닌 것 같아.
아, 아닙니다. 다들, 네, 정답을 잘 맞추시네요.
아, 진짜요? 저 빡겜 할.